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이도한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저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영상에 조금 앞서서 주말에 좀 비극적인 좀 안 좋은 사고 사건들이 있었죠. 자꾸 이런 일들이 일어나면 안 되는데 또 한 번의 가슴 아픈 사건들이 일어났네요. 지금 어떤 위로의 말조차 표현이 안 될 만큼 가슴 아프고 이러한 일들은 이제 조금 더 이상 앞으로 정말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고 깊은 애도의 마음을 전하고자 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도 영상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일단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산타 랠리가 1월 초까지 산타 랠리가 이어진다라고 했는데, 자, 비트코인과 지금 아무래도 코인 시장 자체가 수급이 전부 다 빠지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조차도 다 알고 계실 겁니다. 느끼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거래대금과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현저하게 계속 추락만 하고 있는 비트코인 시장이죠. 아무래도 연말 연초에는 순유입보다는 순유출, 나가는 돈들이 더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자금을 전부 다 인출하는 사람들도 많아지고 이 차익 실현에 대해서 이 정도로 수익을 마무리해야겠다 만족하고 매도하고 나가신 분들도 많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코인 시장은 그렇게 좋지 못한 상황이라고 단호하게 좀 말할 수가 있어요. 제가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매도했을 때 저도 비트코인 물량을 50% 정도를 매도를 했었죠. 제가 매도했을 때 그리고 그날 이후로 지금까지도 계속 줄줄이 하락하면서 비트코인이 1억 4천만 원의 round figure도 깨졌습니다. 이 말은 1억 3천까지도 갈 수 있다는 거고, 또 반대로 말하면 1억 2천에서 더 심하게는 1억까지도 내려갈 수 있다라는 안 좋은 상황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전조 증상들이 나오고 있는데, 자, 지금 암호화폐 코인 시장을 보시면은 줄줄이 하락을 하죠. 비트코인마저도 전저점 계속 이탈하면서 추가 하락을 보여주고 있고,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다 보니까 지금 모든 코인들 자체가 시장의 분위기 자체가 안 좋게 하락을 하고 있고, 여기에서 특정적인 알트코인들, 잡주라고 표현하는 알트코인들만 급등 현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있어요. 이렇게 잡주들도 올라가지만 결국에는 뭐다? 비트가 한번 크게 무너질 날이 오면 그냥 모든 코인이 전부 다 아사리 판나면서 폭락 현상이 분명 한번 나올 겁니다. 그리고 지금의 알트코인들은요, 제가 어제 그리고 엊그저께 주말 사이에 계속해서 지금 분석을 좀 많이 해보고 정보들을 계속해서 미국의 어떠한 소식들이 나오나 좀 보다 보니까 사실상 알트코인 자체들이 앞으로 추가적으로 마이너스 20% 이상 더 폭락할 가능성이 좀 많이 높아 보여요. 자, 지금 우리가 이렇게 알고 있는 리플조차도 4,000원대에서 거진 4,000원 부근 가까이에서 3,900원, 뭐 3,800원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 one way로 3,000원까지 하락을 했고, 3,000원 round figure 깨지면 2,000원까지도 내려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800원대 700원대 하던 리플조차도 2,000원, 그래도 아직까지 300% 수익 구간일 겁니다. 700, 800원대 매수하셨던 분들은. 하지만 이게 2,000원에서 1,500원까지 내려가면 1,000원까지 내려갈 수 있다는, 다시 한 번 더 리또속이라는 단어가 나오면서 패닉 현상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그때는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패닉 셀, 묻지마 매도세가 나올 거고, 여기에 이어서 리플뿐인가요? 아니죠. 비트코인이 이렇게 계속해서 하락을 하면 이더리움조차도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더리움이 지금 강한 이유가 하나가 있다면 트럼프가 보유하고 있는 코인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트럼프의 수혜주를 받겠지라는 그 껄껄 하나만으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더리움에 매수를 하고 있는 것으로 전 알고 있는데 정말 위험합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말하지만 세력들과 이 주포, 주가를 움직이는 작전 세력들은, 한마디로 돈이 많은 이 고래들은 분명 개인들을 털어내고까지 같이 개인들과 탑승시켜서 주가를 올리지는 않아요. 단 한 번도 그런 적도 없었고요. 그렇다는 말은 우리가 아직 모르는 언론 매체나 뉴스에 나오지 않은 심각한 악재들이 터질 거라는 것을, 앞으로 터질 거라는 것을 우리가 조금 미리 앞서 나가서 생각을 해봐야 될 부분이고요. 제가 이 악재가 무언가 있을까, 무엇이 있을까, 앞으로 튀어나올 진짜 패닉에 가까운 안 좋은 상황들이 뭐가 있을까 보니까 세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 세 가지가 있는데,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거 하나는 트럼프 취임식인 1월 20일, 1월 20일이라는 기대감에, 그리고 그 이후부터 알트코인 랠리가 찾아올 것이라는 개인들의 생각과 반대로 착각으로 인해서 오히려 이 기간이 패닉 셀의 초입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저는 다시 한번 생각을 좀 되돌이키게 됐어요. 제가 왜 지금 알트코인이 마이너스 20%에서 30%까지 맥심도 아닙니다. 최소한 빠질 수 있다라고 하냐면, 첫 번째, 각국 나라의 부채와 여기에 경기 수준 자체가 최악입니다. 자, 여기에서 다음 찾아올 FOMC라든가 그리고 기조현상이 일어날 수 있는 경제 금융에 따른 어떠한 위기 혹은 은행권에서 다시 한 번 더 뱅크런 사태, 여기에 따른 이야기만 나와도 도미노 현상으로 무너질 수가 있어요. 지금 이런 생각을 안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조정주니까 어느 정도 조정해서 올라가겠지, 다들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실 텐데 그 생각을 반대로 한번 생각도 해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코인 보면 아시겠지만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리플 뭐 거래량이 터진 상위권의 알트코인들이 전저점을 다 이탈을 하고 있어요. 그 말은 뭐냐? 이거는 세력들이 개인들을 털어내기 위한 하락이 아니에요. 이거는 털어내기 하락이 아니라 이탈을 조금 한 겁니다. 이탈을 해놓고 여기에서 이제 세력들도 한 사람이 아니에요. 한 명이 아니고 10명도 아니고 한 팀, 10팀도 아닙니다. 수십 팀, 수백 팀 있고요. 세력에도 세력들끼리 싸우기도 하지만 이들도 눈치 싸움으로 매도를 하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여기에서 경제악재가 나오면 뒤도 안 보고 전부 다 매도 매물을 던집니다. 그리고 패닉 셀을 만들어 놓고 밑에서 다시 기나긴 시간, 우리가 개인들이 일명 싫어하는 기간 조정이 나올 것 같아요. 왜? 지루한 거 싫어하거든.
개인 투자자들은 지루한 거 싫어하고 질질 끄는 거 싫어하는데 계속 빼면서 질질질질 빼면서 질질질질 빼면서 질질질 이렇게 하면 거진 다 청산당하거나 현물로 투자하신 분들도 마이너스 한 30%까지는 하락이 나올 겁니다. 그런데 어디까지 빠질지 모르는 주가를 앞두고 분명 추가 매수를 하실 분들이 계실 거예요. 자, 이러면 위험합니다. 오히려 단기적 반등이 본인의 본전 라인까지 올 수도 있고, 심지어 지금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은 조금 차익 실현을 해놓으시는 거를 권장드려요. 왜? 1월 달에는 항상 그렇게 주가가 좋지 못합니다. 그리고 1월 달에 왜 안 좋냐? 자, 설날도 있죠. 경조사 있고 이렇게 쉬는 날이 좀 많은 날에는 자금들이 대폭 빠져나갑니다. 그럼 이 턴 다시 스노우볼이 돌아오는 데는 최소한 한 달이라는 시간이 걸려요. 그럼 또 2월 달이 됩니다. 그럼 2월 초에는 또 연초라고 자금들이 눈치 싸움을 해요. 그러다가 FOMC나 어떠한 경제 지표, 이러한 지표 일정들에 맞춰서 발표가 나와서 하나의 악재가 쏟아졌을 때 패닉 현상의 물량을 받아내면서 올리거든요. 보통 얘네들이 그냥 개인들을 야금야금 태우면서 올라가는 적은 단 한 번도 제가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봐야 될 건 내년 상반기에 바로 시작되는 연준 FOMC의 발표, 여기에서도 만약에 금리 인하를 안 한다, 갑작스럽게 동결이 나온다. 우리 어차피 금리 인하 내년에 4회 할 거 2회로 줄어든 거 아시죠? 근데 이 2회가 단순히 약재가 넘어간 게 아니에요. 2회가 된 상황에서 그럼 앞으로 12개월 동안 최소 2회인데 최대도 2회고 여기서 경기가 안 좋아져야 다시 3회, 4회로 늘어날 수가 있는 건데, 안 좋다라는 말은 뭐예요? 일단 주가가 박살이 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는 한 2회라고 했을 때 FOMC에서 금리 동결이 나오거나 오히려 지금 수준에는 금리 인상도 한번 고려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이야기만 나와도 또 패닉으로 줄줄이 무너집니다. 특히나 나스닥, 최고점을 향하고 있는 나스닥마저도 지금 한 번에 큰 조정이 오지 않았어요. 한마디로 이렇게 V자의 조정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 미국 증시가 무너지면서 V자의 과대낙폭에 의한 하락이 나올 때 비트코인 힘없이 무너질 거예요. 그리고 자금들이 어디로 쏠릴까요? 달러로 쏠리겠죠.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환율 보시면 아시겠지만 미친 듯이 상승하고 있어요. 1500까지 갔다가 지금 다시 뭐 1450원대 혹은 지금 많이 올라가서 다시 또 1475원대까지 올라왔습니다. 이거 다시 또 1500원대로 올라오면 우리가 일단 의심을 해봐야 돼요. 투자는 항상 보수적으로 확신보다는 뭐를 해야 된다? 의심을 해야 돼요. 투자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확신을 가지고 바닥일 거야, 저점일 거야, 이거보다는 항상 의심을 하면서 여기에 또 튀어나올 악재가 뭐가 있지는 않을까? 또 우리가 모르는 무언가의 패닉 셀을 개인들에게 줄 만한, 지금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전부 다 수익권이잖아요. 나스닥도 마찬가지, 미국 주식 마찬가지, 코인 시장 마찬가지, 전부 다 수익권입니다. 괴로워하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어요. 최근에 고점에서 추가 매수하신 분들 제외하고요. 그렇다라는 말은 경기도 너무 좋다는 거고 너무나 여유가 있다라는 건데 이 여유가 한번 박살나야지만 주가는 turnaround를 합니다. 그 전까지는 turnaround 하기가 이제는 쉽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비트코인이 힘을 잃고 이더리움 ETF에 돈이 몰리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은 트럼프가 이더리움을 보유하고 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뭐예요? 전부 다 이더리움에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더리움과 트럼프와는 그냥 보유를 했다라는 것뿐이지 관계가 없고, 중요한 거는요, 여기에서 만약에 트럼프 수혜주로 올라간다고 칩시다. 그래도 이 세력들, 반대로 말하면 고래들은 이더리움을 안 삽니다. 뭘 산다? ETF를 사요. 이더리움 ETF로 수익을 보지 이것이 코인 시장으로 넘어와서 이더리움 코인을 사진 않는단 말이에요. 왜? 트럼프조차도 코인을 보유하고 있지만 뒷돈으로 뒷배에는 이더리움 ETF에 투자를 하고 있어요. 트럼프 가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앞서 언론이라는 거 하나만 믿고 언론에서 트럼프가 이더리움 코인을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 하나만으로 전 세계 개인 투자자인 개미들이 전부 다 이더리움에 몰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안 좋은 건 뭐냐? 이더리움은 뭐예요? 알트코인의 대장주죠. 자, 여기에서 이더리움이 많은 개인 투자자들의 지금 개미밭인데 이거 패닉 셀 한번 줘서 폭락 현상 나오면 알트코인 그대로 무너집니다. 여기에 조심을 한번 해야 되고, 중요한 거는 자, 지금 최대 악재가 하나가 쏟아지려고 해요. 그게 뭐냐면 트럼프 2기 비트코인 준비자산 채택의 의문이 점점점 튀어나오고 있어요. 그게 뭐냐? 비트코인 정책, 트럼프가 그렇게 외치던 비트코인 정책이 제일 우선순위였거든요. 근데 이 우선순위에서 밀릴 가능성이 높다. 그 말은 뭐예요? 정책을 실행하지 않을 가능성 높고 실행한다고 해도 내년 하반기나 2026년도에 하겠다. 왜냐면 임기가 내년부터 시작해서 몇 년이나 있잖아요. 그러니까 당장 내년에 하지 않아도 된다. 코인 시장 급하지 않아. 너네 다 수익권이잖아. 한 2년 뒤에 정책 발표할게. 이래버리면 진짜 패닉 셀 나오고 반감기 사이클에 진짜 하락의 시작점, 지금이 하락 초입점이라고 보셔도 될 만큼 안 좋은 경제 지배력이 지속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 이렇게 밑에를 보시면은 트럼프가 누굽니까? 사업가입니다. 사업가들의 특징은 개인들이, 일명 개미들이 돈 버는 꼴 못 봐요. 지가 먼저 돈을 벌어놔야 돼요. 자기가 먼저 이득 볼 구조를 만들어 놓고 나서 주가를 올리면 올리고, 이걸 언플이라고 하죠. 계속 내가 뭐 코인 투자했다, 뭐 어떤 거 투자했다 이러면서 언급을 해가지고 주가를 띄우는 역할을 하는데, 이미 6개월 전, 1년 전부터 트럼프의 이더리움 보유는 누구나 다 알고 있던 거고 고점을 한번 찍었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트럼프의 관계자나 혹은 누군가가 지분율이 좀 저하됐다, 지갑 주소가 현저하게 줄어들었다라는, 보유 수량이 줄어들었다라는 이유만 나와도 진짜 크게 최소한 마이너스 20% 이상 폭락 나옵니다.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왜? 코인은 기대감에 올라가고요. 기대감에 상승했다가 뭐가 떨어지면 폭락을 해요? 신뢰가 무너지면 폭락을 합니다. 그럼 우리가 기댈 수밖에 없었던 거, 혹은 이더리움의 홀더들이 트럼프의 보유 자산인 이더리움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투자했는데 이더리움의 지분율이 낮아지고 지갑 주소가 점점 물량이 줄어들고 트럼프는 대통령이 됐는데 비트코인 준비자산 채택에 대해서 연기를 한다? 여러분들이 가장 악재가 뭐냐면은 한 번에 그냥 안 하겠습니다 하는 거는 단기적으로 악재지만 바로 뭐예요? 폭락이 나오면서 급반등이 나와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 뭐? 연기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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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기합니다 이러면 질질질질 계속 하락합니다. 왜? 기대감은 있는데 발표는 안 나오니까 질질질질 계속 하락이 나오고, 여러분들 이 패턴이 요즘에 세력들이 물량을 차익 실현하고 나가는 패턴이에요. 세력들이 요즘엔 티 안 나게 이렇게 질질질 주가를 빼면서 최소한 한 달에서 6개월, 6개월에서 1년 동안 계속해서 매도 매물을 던져냅니다. 이런 것도 좀 참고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트럼프 행정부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미국 도널드 트럼프 그리고 트럼프의 2기 행정부에서 친암호화폐 정부를 표방해왔고 이것을 비트코인 전략 준비 자산으로까지 정책을 내세웠는데 비트코인의 미국 전략 준비 자산으로 편입할 가능성도 낮아지고 있고, 여기에서 미국은 뭐예요? 계속해서 경제 침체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경제 침체가 일어난다라는 말은 결국에는 뭐로 이어져요? 주식과 부동산, 코인 시장으로까지 이어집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침체가 나오기 시작을 하면은 뭐예요? 부채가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고 국민들은 잘 살고 있다라는 거고, 그러면 연준에서는 어떻게 하겠어요? 금리를 인하를 시킬까요? 안 시키겠죠. 금리를 인하하는 조건 중에 하나는 기업이 힘들어야 돼요. 개인들이 힘들어야 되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미국을 지탱하는 우리가 M7이라고 하죠. M7의 기업들이 힘들어야 어느 정도 혜택을 주고 정부에서 돈을 풀고 하는데 지금 M7 어때요? 신고가에서 전저점을 이탈하고 추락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 지금 이러한 논의가 계속해서 진지하게 추진되려면은 글로벌 경제에 있어서 미국의 지배력이 진정으로 위협받는 것을 확인해야 되는데 위협받나요 지금? 미국은 진정하게 위협을 받지도 않고 있고 현재 시장 심리는 미국이 지속적인 우위에 있다는 걸 확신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면은 금을 보유를 한다라든가 안전자산 혹은 지금 비트코인도 불안정한 자산에서 안전자산으로 넘어왔잖아요. 비트코인이라든가 이들의 특징은 뭐예요? 유통 물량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 지배력이 위협받거나 국가의 위험이 있을 때는 이런 정해진 자산들이 급격하게 올라가요. 달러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지금 뭐 중국이 미국을 위협할 수가 있나요? 못하죠. 이제 바이든이었을 땐 위협할 수 있었는데 트럼프가 되니까 어떻게 해요? 싹 다 그냥 싹을 잘라놨죠. 관세부터 시작을 해서 그냥 중국이 미국을 넘지 못하게, 넘사를 볼 수 없게. 중국도 어느 정도 힘이 있어요. 어떻게 보면 아시아권에서 강국이고 미국 다음으로 중국이 가장 파워가 있거든요. 대기업들, 그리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TSMC, 반도체도 엄청나게 힘이 있는 강국입니다. 그래서 얘네한테 조금만 시대 흐름이 늦추면 지금 AI로 뛰어넘으려고 그러잖아요. 이제 중국이 AI까지 잡혀버리면 미국이 위험할 수 있는데 트럼프가 그거 싹 다 잘랐잖아요. 그래서 관세 폭탄이라는 정책을 갖다 붙인 거고, 관세 폭탄이 나오면 얘네들 감당하지 못합니다. 중국은 감당하지 못하고 부품을 수요와 공급을 하질 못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나라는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더딘 거예요. 성장을 할 수 있지만 더디게 성장을 할 수 있고, 결국에 그럼 중국은 뭐다?
돈이 많거나 어느 정도의 부품 소유를 할 수 있는 기업들만 지탱을 할 수 있고, 뭐 예를 들어 TSMC 이런 기업들만 비싸더라도 필요하면 부품을 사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수출 수입을 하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 미국은 거기에서 관세만으로도 엄청난 효율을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예전 정부가 그랬었죠. 그래서 부채 상환도 할 수 있고 빚도 점차 줄어들 수 있고, 그런다라고 봤을 때 지금의 위험 자산들, 즉 비트코인이라든가 달러라든가 먹은 금이라든가 이런 위험 자산들이 미국이 위협받을 때, 경제가 위협받을 때 올라가는 자산인데, 어떻게 보면은 사실상 비트코인 위에는 뭐가 있어요? 달러가 있습니다. 일단은 그래도 달러가 세계 기축통화로서 통합되어져 있는 안전자산으로 인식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미국에서 나라가 위협받으면 일단 달러의 환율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미국만 위험해지는 게 아니라 전 세계가 위험해질 경우에, 전 세계에 어떠한 패닉 셀이 일어날 경우에는 달러로 전부 다 몰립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미국 정부가 위험한 관리 또는 경제적 레버리지를 위해서 비트코인을 매수할 수 있다고 생각은 했었지만, 지금 생각해보니까 비트코인 말고도 대체할 대체 자산들이 많다 보니까 굳이 비트코인을 살까? 여기에 굳이 비트코인을 산다라고 했을 땐 트럼프를 믿는 뒷배가 있잖아요. 근데 트럼프에서 정책도 안 나올 것 같고, 이 대략적으로 지금 미국의 전략 자산으로 도입은 됐지만 확실하게 도입이 되지 않았다라는 또 애매한 뉘앙스가 나오면 결국에는 비트코인을 매수할 의도, 뜻이 없어져 버리는 거죠. 그리고 가장 팩트는 지금 비트코인 표준을 준비하거나 달러 시스템처럼 이 경제를 방어하기 위한 도구로 비트코인을 구매한다는 그 개념 자체가 현재 현실과 거리가 멀어 보인다라는 게 미국 정부의 뜻이에요. 이 미국 정부에서 지금 발표했거든요, 저번 주말에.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되면은 글로벌 자본들이 미국에 유입되면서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달러의 지배력이 안전하다라고 믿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비트코인의 이 지금 강한 상승세는 한풀 꺾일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뭐다? 단기간에 큰 조정이 찾아올 수 있다. 또 우리가 모르는 또 하나의 악재가 여기서 만약 터져준다면 이거는 아비규환되죠. 왜? 비트코인은 이제 신뢰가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반대로 우리가 예전부터 믿고 있던 게 뭐예요? 사토시잖아요. 나카모토 사토시. 사토시가 비트코인의 지분율을 엄청 많이 들고 있고 어떻게 보면은 비트코인의 창시자인데, 그 사토시가 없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지금 비트코인이 금 같은 달러 같은 대체 수단이 되는 건데, 예를 들어 볼게요. 사토시가 갑자기 어디서 나타났어. 그럼 어떻게 돼요? 비트코인 10원 됩니다. 왜? 누군가 지분을 갖고 있는, 통치를 할 수 있는, 좌지우지할 수 있는 권력이 생기는 순간 비트코인의 값어치는 내려갑니다. 하지만 사토시라는 인물조차, 창시자조차 세상에 존재하지 않을 거라고 믿고 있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금 같은 역할을 할 것이다. 그리고 여기서는 인플레이션의 방어와 디플레이션의 방어, 그리고 경제 위기나 금융위기가 찾아왔을 때 헤지 수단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이 원리가 있거든요. 하지만 거기에서 가능성을 조금 더 높이려면은 여기에 트럼프의 확실한 정책이 나와야 됩니다. 정말 확실한 정책. 확실한 정책 중에서도 제일 안전한 건 뭐겠어요?
미국에서 야, 우리가 비트코인 지켜줄게. 비트코인 우리가 전부 다 남아있는 유통 물량을 매수할게. 그래서 앞으로 비트코인의 자산은 우리 미국 국가에서 관리를 한다. 이렇게 되면 똑같아지는 거예요. 확실하게. 불안에서 확신으로 바뀌는 순간 비트코인 1억짜리는 얼마까지 가겠어요? 3억까지 갈 수도 있고 5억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왜? 뒷배가 미국 정부니까. 근데 지금 이게 미국 정부가 될 뻔해서 비트코인 2억 갑니다, 3억 갑니다 했던 건데 지금 미국 정부가 뭐예요? 뒷배인 줄 알았는데 이 뒷배였던 트럼프가 계속 말이 바뀌고 있어요. 역시 사업가답게 카멜레온이 돼버리는 거죠. 내가 유리하면은 이런 쪽으로 갔다가 내가 좀 유리하지 않는 것 같은데? 지금 개미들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응, 아니야. 이러고 다시 정책을 바꿔버렸다가 지금 이렇게 좌지우지 되니까 비트코인의 수급들은 계속 쏠릴 수밖에 없고 아직 조정이 많이 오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비트코인은 분명 말하지만 5천만 원짜리 하던 비트코인이 얼마까지 올랐어요? 거진 1억 5천 가까이까지 올라왔어요. 그리고 달러로 치면은 여기 2023년도에 16,000달러 했던 게 지금 얼마까지 올랐었어요? 10만 달러를 넘게 돌파를 했었죠. 즉 여기서 사도 수익, 여기서 사도 수익, 여기서 사도 수익, 여기서 사도 수익. 최근에 샀던 사람들조차도 전부 다 수익 구간. 그런데 지금은 뭐예요? 자세히 보시면은 헤드앤숄더로 이미 전저점 이탈하고 깨진 모양새, 어디까지 하락할지 모르는 지금 비트코인이 위험한 상황이죠. 그 중에서도 자, 차트를 이렇게 확대해서 보면은 제가 요날 매도했던 때가 진짜 저도 믿기지 않지만 최고점에서 매도를 했을 때 저는 몇 가지의 뭐를 얻었다? 시그널들을 얻었습니다. 제가 최고점이라고 생각했을 때는 그냥 기술적 분석으로 매도한 게 아니에요. 뒤에 분명 확실한 정보가 있었고 여기에 제가 항상 뭐라 그래요? 저는 성격이 정말 보수적입니다. 그래서 의심하고 의심하고 또 의심해요. 그러한 성향인데 하도 계속해서 한 가지 두 가지가 아니라 10가지 20가지가 안 좋은 소식들이 계속 앞으로 나올 것 같으니까 지금 제가 봤을 때 여기가 최고한의 단기간에 고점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매도하고 나니까 역시나 줄줄이 미친 듯이 몇 일 동안 몇 주 동안 하락을 하고 있고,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앞으로 비트코인이 올라가려면 무엇보다 더 큰 이슈와 기대감이 있어야 돼요. 트럼프가 비트코인을 전략자산으로 보유하겠다. 거기에 곱하기 2배 이상의 더 큰 정책이 나와야 돼요. 혹은 그 전략자산에 플러스 의무적으로 5년 동안 비트코인을 20만 개씩 해서 총 100만 개를 매수한다라는, 의무적으로 미국 정부에서 매수한다라는 그런 조약들이 있었잖아요. 거기에 이미 선반영 다 된 거고 그거보다 더 큰 무언가 정책이 나와야지만 비트코인은 올라갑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알트코인들은 올라갈까요? 지금 모두가 다 반감기 끝났고 이제 여기에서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빠지면서 알트코인 시즌이 올 것이다 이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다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데, 혹은 그렇게 될 것이라고 하는데, 만약에 내년에 그렇게 안 된다면 이제는 비트코인이 제도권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그렇게 안 될 가능성도 높아요, 여러분들. 지금 4년 전, 8년 전, 12년 전은 비트코인이 제도권으로 안 들어올 때였고, 작년에 이제 비트코인이 제도권으로 들어오면서 역사처럼 반복이 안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왜? 비트코인 제도권 들어왔으니까 비트코인을 제외한 나머지 알트코인들은 그냥 그대로 폭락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고, 그렇다면 지금 알트코인 최고점에서 무너지고 있는 시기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진짜 심각한 최고점에서 하락만을 남겨놓고 있는 몇 개월 동안은 그렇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생각도 한번 다 해보셔야 돼요. 굳이 알트코인이 이제 dominance가 빠지면서 이렇게 반등을 해서 alt 랠리장이 올 것이다 라는 것조차도 우리가 세력들이 의도한 거에 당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 아닌가? 그러다 갑자기 미국에서 경제에 어떠한 위기가 생기면 alt 랠리장? 못 찾아와요. 그것도 시장이 받쳐줘야 되고 시장의 수급이 받쳐줘야 올라가는 건데 지금 어떻습니까? 항상 말하죠. 나스닥 최고점에서 빠지기 시작했고 나스닥이 최고점에서 무너지면 이건 dominance고 나발이고 그냥 진짜 최악의 폭락장이 찾아올 수 있다는 거 분명 명심을 해야 돼요. 그렇다면 저도 그때는 기회라고 생각을 해서 뭐라 그랬어요? 제가 익절해놨던 160만 불 23억 이상을 그때 투자를 한다 그랬죠. 어디에? 알트코인에. 혹은 알트코인보다 비트코인의 폭락이 더 커지면 비트코인을 더 담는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기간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1월 달에 그것 또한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개나 소나 돼지나 다 알고 있는 1월 20일 취임식이 혹시나 역사적의 패닉날이 아닐까. 폭락을 해서 막 30, 40% 진짜 알죠? 예전에 alt 폭락장. 자, 이렇게 보면은 그냥 눈 감았다 뜨면 마이너스 44%, 45%, 막 47%, 47%씩 빠졌던 시절. 이게 그냥 하락장, 폭락장 초입이거든요. 눈 감았다 뜨면 그냥 마이너스 50%씩 빠져있을 수가 있어요. 그 이날을 저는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날을. 근데 이때 되면 진짜 극악의 공포가 찾아와서 매수 버튼 누르기 쉽지 않을 거거든요. 그럼 저는 그때 뭐를 보고 매수 버튼을 누른다? 제가 보고 있는 지표들과 정보들로 인해서 항상 최저점에서 사고 최고점에서 판 그러한 정보들이 있죠. 제가 미국의 사이트에서 자료들을 좀 많이 얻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흔히 하는 dominance가 빠지면은 뭐 알트코인 상승하고 그런 진짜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지표들을 보면서 투자하는 것처럼 저는 확실한 미국 정부에서 발표하는 지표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한 것들 보면서 저점과 고점을 잡는데 그날만을 기다리면서 제가 매수를 하는 날 언제 매수할지 모르고 혹시나 폭락을 안 하는데도 살 수도 있습니다. 왜? 그 현상들이 사라질 수도 있거든요. 사라질 수도 있고 안 사라질 수도 있는 지금 아주 애매한 기간이라서 저 또한 쉽사리 접근을 못하고 있는 거고, 그 시기가 당장 내일이 될 수도 있고 다음 주가 될 수도 있고 다음 달이 될 수도 있고 다다음 달이 될 수도 있고 6개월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시는 분들은 아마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타점을 분명 잡는 날이 올 거라고 봅니다. 제가 이 타점을 잡는 날은 최소한 못해도 앞으로 1년에서 2년 동안은 오지 않을 가격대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 트럼프 항상 말했죠. 트럼프의 수혜받는 알트코인은 따로 있습니다. 뭐 이더리움이라든가 뭐 밈코인이라든가 뭐 마가라는 코인이라든가 이런 것 전부 다 아닙니다. 특히나 지금 많이 거론되고 있는 DeFi 관련주 이러한 것들 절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저와의 생각이 분명 다를 거예요. 같이 맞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그래서 언젠가 알트코인을 매수하는 날 혹은 비트가 패닉이 찾아오면 비트를 매수하겠지만 그 전까지는 제가 봐놓고 있는 특정 알트코인을 매수하는 날, 여러분들 그 영상은 아마 또 한 번의 레전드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항상 레전드라고 말했던 영상들은 뭐예요? 정말 이렇게 레전드 영상이 돼버리죠. 그런 거 꼭 기억하시면서 지금 2024년 12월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이제 내일이 지나면은 새해가 되니까 새해는 좋은 일들로, 좋은 소식들로, 좋은 정보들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한 해 고생 많으셨고 내일까지 방송하고 내일 모레 새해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내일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